전화기를 초월할 필요가 뭐가 있어?
카카오톡, 배달의 민족, 은행의 에이티엠 기기에서 돈을 뽑을 줄 아시죠?
안 하는데. 그거는 안 해. 참. <laughs> 그러니까 찬아.
<laughs> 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찬. 어, 어, 그래, 찬.
네.
어.
<laughs> 아니, 지난번에 뵀을 때 선배님께서 쓰리지 폰을 여전히 쓰고 계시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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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이거 내 핸드폰.
예, 지금 쓴 지 굉장히 오래되신 거죠?
아, 오래됐지.
이거 전에는 어떤 거 쓰셨어요?
이거 전에도 이거야.
아, 계속 쓰리지에서 쓰리지로만.
아, 어, 어. 여기서 여기로 바꾸고, 이게 이제 물에 빠진 적이 있었어.
네. 네네네.
똑같은 걸 또 바꾼 거지.
아.
근데 일 년 지나니까 이게 마르더라고. 그래서 다시 이걸로 한 거야.
<laughs> 네.
물에 빠졌다가 말랐어.
네.
그래서 다시 사용하는 거지.
좀 디지털이나 이런 거에 두려움을 갖고 계세요?
음. 좀 있지.
정말 이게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궁금하긴 해요.
음.
선배님께서 저희 부모님과 같은 디지털 소외 계층인지 아니면 선배님께서 그냥 디지털을 소외시킨 건지. 예.
두 개 다. 두 개 다.
아, 참 제 기억엔 아직 생생하거든요. 선배님 음. 옛날에 공일칠 광고하셨을 때.
휴대폰 광고 내가 많이 했지. 어, 많이 했지.
네. 마라도에서 짜장면 시켜 드시던 선배님께서.
아, 내가 그 공중전화 앞에서 이렇게 거리 떨어져서 하는 그 광고도 내가 했지.
예.
응.
아이엠에프 때 산타까지 부르셨잖아요.
아, 그렇지.
예.
응.
저는 이제 선배님께서 이 좋은 세상에 좀 더, 예, 좀 이렇게 좋은 걸 누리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응, 응. 아, 그래? 아이고, 뭐.
예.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매니저 그 동생이 형 핸드폰 바꿔야 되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어, 언젠간 바꿔야지.
네.
그런데 내가 여기 있는 거야. 그리고 찬이가 나타난 거야.
네.
응, 그리고 이걸 내, 내민 거야. 이게 전화기잖아.
예.
전화가 돼.
선배님, 요즘에 휴대폰은 전화기의 기능을 초월해서 거든요.
응. 넘어서 전화기를 초월할 필요가 뭐가 있어? 전화기인데?
어, 삶이 더 윤택해지니까요.
아, 삶이
예. 근데 정말 이게 뭐 나이 많은 어르신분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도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음. 예, 거부감도 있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해, 막 짜증나, 귀찮아, 막 이런.
그거지.
예, 예.
복잡해.
은행의 에이티엠 기기에서 돈을 뽑을 줄 아시죠?
하, 참. <laughs> 그러니까 찬아, 아, 뽑을 줄 알아.
<laughs> 네. 아, 네.
이거 다 하지. 그럼 내가 어떻게 그러면 살았겠어? 뭐, 뭐, 무슨 뭐, 응.
스마트폰을 쓰면요, 돈 안 뽑으셔도 돼요. 다 이걸로 다 되거든요. 결제도 되고 송금도 되고.
응. 근데 가서 해.
네.
내가 확실하게 놓고 딱딱딱딱딱딱딱 하고 계좌 이체 딱 누르고 딱 은행에 일을 마치고 걸어 나올 때 그 보람.
<laughs> 네. 네. 아, 키오스크 기계 아시죠? 카페나 음식점 갈 때 요새는 이,
어, 어. 내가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야.
아,
된장찌개 하나 주세요. 그러면 예 하면 끝이잖아.
예.
근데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가서 막 메뉴를 막 이렇게 막 눌러서 이렇게 딱 해.
예.
근데 거기서 이게 정말 전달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잖아.
예. 자영업자분들은 또 인건비나 이런 것들 단축하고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기계를 많이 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예. 또 이제 생활하시다가 음식 시켜 드실 땐요, 댁에서.
그러니까 그 음식을 거의 안 시켜 먹어.
집.
음식 시키는 게 없잖아, 지금 여기가.
예.
음식 시킬 때는 친한 동생이 있어.
예.
걔한테 전화해. <laughs> 재진아, 어, 뭐 해?
<laughs>
그래, 너 어떻게 요즘 뭐 휴가는 갔다 왔어?
예.
어, 그래. 어. 그러면서 이제 일상생활도 묻고. 요 근처에 그 짜장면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좀 시켜줄 수 있니? 그러면, 어, 알았어요. 그거 시켜줘.
그러면은 선배님께서 출출한데, 근데 집에 먹을 게 없고 재진 씨도 연락이 안 돼요.
재진아, 재진아. 연락이 돼. 걔는 전화를 진짜 잘 받는 애야. 지금도 재진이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바로 돼. 아, 재진아.
아니, 재진 씨가 <laughs> 대체 불가하지만 이 서브가 있지 않습니까?
응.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서브로 이 스마트폰에 대해서 저한테 좀 배우시면은 예, 앞으로 좀 더 편리하게.
써봐. 어, 그래, 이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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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리고 네.
사실 이게 있어도 이걸로 재진이를 부를 거야.
<laughs> 선배님 이거 한번 오픈해 보시죠, 직접. 예. 아, 여기를 잡으시고 당기시면 돼요.
아, 이건.
화살표 있죠?
아, 그래?
예, 여기를 살짝 올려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구나.
예, 네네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이렇게, 이렇게.
음.
네.
이게, 어, 어.
아, 아, 거기를 누르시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잡아당기시면은 예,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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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자, 이거, 예, 이게 휴대폰입니다, 선배님.
우와. 이게 핸드폰이야? 어, 얘, 거, 얘 거울 같은데, 그지?
예.
되게,
<laughs> 근데 이게 폴드라서 이렇게 접히는 휴대폰입니다.
응. 접어?
예. 어떠세요, 선배님? 무게는 좀 가볍지 않으세요?
어, 생각보다. 난 무거운 거 못 들고 다녀. 응. 피고 다녀도 돼?
아, 그럼요.
아, 그래?
근데 이제 가지고 다닐 때는 휴대하기 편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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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도 약간 비슷한 휴대폰인데요. 저는 이렇게 플립이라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위아래로 접는 폰이고요.
응. 아, 그래? 배터리는 어디가 있어?
요즘은 휴대폰을 살 때 이제 이 충전기는 같이 안 줘요. 예.
따로 사래?
따로 사야 돼요.
아, 그래?
예. 예. 근데 이제 충전을 하는, 아, 이 충전기랑 연결하는 선은 줘요.
어, 이, 이, 야, 이거, 이거 뭐니? 이, 이거는?
요거는 이제 이 충전하는 잭도 되는데,
아니, 이, 이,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다 꼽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또 이제 충전하는 충전기가 있어야 돼요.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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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
이거 꼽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충전기가 뭐가 필요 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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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근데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이걸 처음에 주는 이유가요. 이 휴대폰이랑요, 제 휴대폰이랑 연결을 하면요, 기존에 있던 스마트폰에 있는 자료를 이쪽으로 넘길 수도 있어요. 예, 예.
아, 그래?
이 선이 없어도 가능한데요. 선을 꽂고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럼 내가 너 걸 꽂고 이렇게 하면 네 걸 다 일로 옮길 수 있어?
옮길 수가 있어요.
개...
사진이나 이런 것들 다 전송할 수가 있어요.
야, 이거 마음만 먹으면 마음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지?
<laughs> 맞습니다.
먹게 다 들어온다는 거 아니야?
예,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아, 보통 다 보안을 걸어놓기 때문에 비밀번호나 이제 지문으로 잠금을 해놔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가져가지 못하죠.
나 이게 비밀번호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
아, 비밀번호도 없이 쓰시는군요.
어, 이거. 어, 없어. 그냥 열고 닫고 그래.
아, 그렇게 쓰셔도 돼요, 선배님. 사실 이 잭이 없어도 블루투스 혹시 아시나요?
응.
블루투스.
그래.
블루투스가 뭔데요, 선배님?
아, 참. 야, <laughs> 너, 그 필요한 얘기만 해.
아, 사용해본 적 있으시죠?
블루, 아, 블루투스 사용해 본 적은 없어.
네?
아, 사용해 본 적은 없는데, 차나, 이어폰 자체를 안 써.
선배님, 이, 이어폰은 그러면 유선을 쓰세요? 아, 그러시군요.
그냥 여기서 나오는 소리를 듣지.
예.
이어폰 꼽는 데가
정말 저희가 의미 있게 생각하는 거는 이걸 선배님께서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세팅부터 필요한 앱을 깔고 사용하는 것까지 선배님께서 직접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픽 앱이 많이 필요 없어, 나는.
네. 아,
유튜브, 뭐 네이버, 다음 세 개 정도면 돼.
거기에 추가로 카카오톡, 배달의 민족.
안 하는데 그거는 안, 안 해.
그때 광고 들어오면요?
들어오면 생각을 해볼게.
<laughs> 네.
<laughs> 들어오면 들어, 어.
아니, 저는 선배님께서 이렇게 이제 스마트폰을 직접 사용하시고 터득하시는 이렇게 모습이 사람들이 이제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응, 응, 응,
그냥 이, 이렇게 좋은 폰으로도 전화랑 문자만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응,
게임이라고 생각하시고 하나씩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응, 그래, 하나, 하나, 응, 응.
하나씩만요. 예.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해?
에서는 전화가 되려면은 이 유심칩이 필요해요. 유심칩이란 게 있어야지 이제 이 선배님의 개인정보를 다 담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유심칩을 지금 구매하러 가야 됩니다. 이거는 선배님께서 직접 하셔야 돼요.
내가?
국진이도 다 할 수 있어. 국진이도 스마트폰 쓸 수 있어. 국진이도 키오스크 할 수 있어. 국진이도 배달 어플 쓸 수 있어.